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파이람입니다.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려줄 보드게임 소식 지금 시작합니다. 보드엠 소식입니다. 항해 확장 Seafarers와 업그레이드 미플입니다. 새로운 해적 카드와 시나리오로 항해가 더욱 풍성해집니다. 업그레이드 확장 미플로 몰입도도 상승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우걱우걱의 재미를 한 단계 끌어올릴 확장 Flyers and Scavengers 업그레이드 미플입니다. 새로운 비밀 목표를 통해 남몰래 승리를 노려보세요. 엔진 빌딩 명작 기즈모가 팔월 중 재입고됩니다. 구슬 뽑는 재미와 강력한 시너지를 다시 느껴볼 시간입니다. 주사위 풀파티는 박스를 열면 바로 풀장이 펼쳐지는 기억력, 판단력 파티게임입니다. 간단한 규칙으로 모두 쉽게 즐길 수 있는 주사위 게임입니다. 징크스온은 주어진 질문에 답하고 마음이 통한 사람 단 한 사람의 연결로 빙고를 만드는 감성 커뮤니케이션 게임입니다. 보드엠에서 나올 신작도 기대해주세요. 엠티에스 게임즈 소식입니다. 미스터리 파티 시리즈 웨이브 포가 팔월 칠일 낮 열두 시부터 텀블벅 선주문이 시작되었습니다. 충격적인 반전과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 절대 방심하지 마세요. 팝콘 게임즈 소식입니다. 폭발하는 비둘기가 곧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 비둘기의 능력을 활용하여 맛있는 먹이를 모아보세요. 더 자세한 소식을 원하시는 분들은 팝콘 에듀 인스타그램을 참조해주세요. 아스모디 코리아 소식입니다. 콘셉트 리프레시 버전이 출시됩니다. 말없이 기호로 단어를 설명하는 추리 게임으로 구백구십 개의 단어가 수록되었습니다. 색으로 구별된 난이도로 도전하여 누구나 쉽게 출제자의 마음을 읽어보세요. 타코 쿠션 고트 치즈 피자입니다. 원래도 귀여운 게임에 쿠션까지 포함되었습니다. 손에 끼는 타코 쿠션으로 플레이 방식이 살짝 바뀐 귀여움과 재미 모두 잡은 신버전입니다. 고양이와 탑은 검은 고양이 토토와 함께 십 층 탑 꼭대기로 향하는 게임입니다. 토토와 함께 올라가는 감동적인 여정에 꼭 참여해보세요. 무스무리 모여라는 같은 동물 세 장을 모아 무리를 만드는 스피드 카드 게임입니다. 와일드카드, 예티, 눈사태 카드, 특수카드를 활용하면 더욱 흥미진진해집니다. 세 개의 무리를 누구보다 빠르게 완성해보세요. 보드게이머들의 많은 사랑을 받은 미니마작 참새작이 새로운 색상인 그린 블랙으로 리뉴얼되어 돌아옵니다. 팔월 출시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최근 에스디제이 상의 후보에 올랐던 플립세븐도 곧 출시 예정입니다. 숫자 합계로 점수를 모으고 같은 숫자 두 장이면 탈락. 다양한 특수카드와 딜러의 멘트까지 더해진 배짱 심리전 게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출시 예정입니다. 피프티 프루티는 카드 두 장 중 한 장은 진실, 한 장은 거짓. 상대의 말 속에서 진짜 과일을 골라내는 심리 추리 카드 게임입니다. 상대의 표정과 말투를 살펴서 올바른 카드를 골라내어 만족스러운 바나나 수확을 노려보세요. 히트게임즈 소식입니다. 월드오더의 선주문이 팔월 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텀블벅에서 진행됩니다. 대작 게임 헤게모니의 차기작으로 혼돈 속의 현대 국제 정세를 배경으로 한 전략 게임으로 미국, 중국, 러시아, 유럽연합 중 하나를 선택해 세계의 패권을 쟁취하세요.
팔월 십일일, 십팔일 출시작을 전해왔습니다. 봄봄화원은 꽃타일을 가져와 자기 정원판을 채우는 폴리오미노 퍼즐 게임입니다. 같은 색 꽃길이 이어질수록 점수가 높아지지만 꿀벌이 찾아오는 화단만 점수가 되므로 꿀벌 배치 전략이 중요합니다. 화단을 잘 꾸미고 꿀벌을 불러 모아 가장 큰 점수를 얻어보세요. 십오 분의 짧은 시간 동안 펼쳐지는 긴장감 넘치는 대결 구룡투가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게임 전장이 한눈에 보이도록 패키지를 변경했고 대결장 인식 방식을 개선해 인식률을 높였습니다. 더 빠르고 정확한 판정으로 더욱 몰입감 있는 대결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귀여운 카드게임 버거슬램입니다. 돌아가며 재료카드를 한 장씩 접시에 쌓다가 필요한 재료가 다 모였다 싶으면 재빨리 스탠다드 또는 빅을 외치세요. 아무도 의심하지 않으면 재료카드를 모두 가져오지만 누군가 의심한다면 정확히 재료가 맞는지 검증해야 합니다. 기억력, 순발력, 그리고 bluffing이 절묘하게 섞인 맛있는 한 판이 기다립니다. 보드게임계의 케이케이 콤비 볼프강 크라머와 미하엘 키슬링 작가가 새롭게 만든 잭스님트 황소남작도 출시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카드의 숫자가 아니라 황소의 색깔을 보고 줄에 카드를 붙입니다. 가로줄 여섯 번째 카드나 같은 색 황소가 여섯 마리 이상 모이면 카드를 벌점으로 가져가는 방식입니다. 같은 색 황소를 잘 보고 상대방에게 벌점을 선사하세요. 팔월 십오일 코리아 보드게임즈 제이 창고에서 창고 개방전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보드게임을 창고에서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손으로 골라 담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보드게임사에 남을 명작 보드게임 푸에르토리코 일팔구칠 스페셜 에디션 한국어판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정식 한국어판은 게임파운드 펀딩에서 구십오 달러 pledge로 공개된 구성과 동일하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하셔서 푸에르토리코 게임 플레이의 몰입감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지금까지 보드라이브의 파이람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